광주에 사는 65세 이영애 씨는 요즘 고민이 많습니다. 젊었을 때는 사회에서 인정받는 사람이었고 누구보다 성실하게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60대 중반에 접어들면서 주변의 시선이 예전 같지 않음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후배들이 먼저 찾아와 조언을 구하고 친구들도 그녀의 말 한마디에 귀를 기울였지만 요즘은 오히려 젊은 사람들에게서 멀어지고 심지어 친구들과의 대화에서도 어색함을 느끼곤 했습니다. 이영애 씨는 오랜만에 동창회에 나갔다가 한 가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친구들과 이야기하는데 유독 한 친구가 대화의 중심을 차지했습니다. 그는 젊은 세대가 예의가 없다며 한탄했고 과거에는 어땠는지를 끊임없이 설명했습니다. 또 한 친구가 최근 배운 스마트폰 기능을 자랑하자 그 친구는 우리 때는 그런 거 없어도 잘 살았어. 괜히 어려운 거 배우려 하지 마. 라며 무시했습니다. 처음에는 고개를 끄덕이며 듣던 사람들도 점점 지쳐갔고 결국 다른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 자리를 옮겼습니다. 이영애 씨는 그 모습을 보며 문득 자신도 그런 태도를 보였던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축복이지만 동시에 사회적 관계에서의 변화도 함께 가져옵니다. 예전처럼 자연스럽게 존중을 받기 어려워지고 스스로 품격을 지키지 않으면 오히려 사람들에게 외면당하기 쉽습니다. 예로부터 세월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세월을 대하는 태도가 사람을 변화시킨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노년을 어떻게 보내느냐는 결국 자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사람들이 나이 든 이를 존경하는 것은 그들의 연령 때문이 아닙니다. 오랜 삶을 통해 얻은 지혜, 포용력, 그리고 배려가 존경을 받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그 반대로 나이가 들수록 자기 중심적인 태도를 보이거나 젊은 세대를 무시하거나 자신의 경험을 절대적인 기준으로 삼는다면 오히려 꼰대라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결국 존경과 외면 사이의 차이는 아주 작은 태도의 차이에서 비롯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 들었다라는 이유로 자신을 정당화하곤 합니다. 나이가 있으니 이해해줘라. 혹은 우리 때는 이렇게 안 했다라는 식의 말은 본인은 편할지 몰라도 듣는 사람에게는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오히려 세상은 계속 변하고 있으며 그 변화를 받아들이고 유연한 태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존경받는 어른이 되기 위해서는 삶을 돌아보며 자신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무심코 저지를 수 있는 행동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젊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친구들에게 사랑받는 노후를 보내려면 어떤 태도를 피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나이가 많다고 젊은 사람들을 가르치려 드는 것입니다. 이영애 씨의 또 다른 친구 정수연 씨는 최근 손주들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손주들을 볼 때마다 옛날에는 이렇게 안 했어. 공부는 이렇게 해야지. 하며 자신의 방식을 강조하곤 했습니다. 처음에는 손주들이 그녀의 말을 듣는 듯 했지만 점점 거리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며느리가 어머님, 아이들 교육 방식은 저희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그제야 정수연 씨는 자신이 너무 가르치려 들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한동안 마음이 씁쓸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젊은 사람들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려 하는 태도는 오히려 관계를 멀어지게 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세대 간 갈등의 주요 원인 중 하나가 강요된 조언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 조언을 계속하면 그것이 오히려 부담이 되어 대화가 단절될 수밖에 없습니다. 배움에는 끝이 없다는 말처럼 나이가 들어서도 배우는 자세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젊은 사람들의 생각을 존중하고 때로는 그들의 방식에서 배우려는 마음가짐을 갖는다면 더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대화 속에서 자기 자랑을 늘어놓는 태도도 피해야 합니다. 이영애 씨는 한 모임에서 친구들을 만났을 때 한 친구가 끊임없이 자신의 과거 업적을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젊었을 때 얼마나 성공했는지, 얼마나 많은 돈을 벌었는지를 강조하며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처음에는 흥미롭게 듣던 사람들도 점점 피곤해하는 기색을 보였습니다. 결국 다른 대화가 이어지지 못한 채 어색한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자기 자랑을 하는 것은 자신감을 표현하는 방식일 수도 있지만 과하면 오히려 사람들에게 부담이 됩니다. 고대 철학자 세네카는 진정한 지혜는 조용함 속에서 드러난다라고 말했습니다. 진정으로 존경받는 사람들은 자신의 경험을 내세우기보다는 상대방의 말을 들어주고 공감하는 태도를 가집니다. 좋은 대화란 서로의 이야기를 주고받는 과정에서 의미가 생깁니다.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더라도 상대방이 공감할 수 있도록 적절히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베풀지 못하고 옹졸한 태도를 보이는 것입니다. 며칠 후 영희 씨는 동네의 작은 모임에 나갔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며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참 이야기하던 중 한 후배가 슬며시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사실 요즘 경제적으로 조금 어려워서 걱정이에요. 생활비도 빠듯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순간 대화에 참여하고 있던 몇몇 사람이 조용해졌습니다. 다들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고민하는 눈치였습니다. 그런데 영희 씨는 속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려운 사람도 많지. 그래도 본인이 좀 더 노력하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도 우리 세대는 더 힘들었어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기회도 많고 조금만 더 부지런하면 잘 살 수 있어요. 이 말을 들은 후배는 씁쓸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곧 대화는 다른 주제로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그 후배는 그날 이후로 영희 씨에게 속마음을 털어놓지 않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사람을 도울 때 꼭 금전적인 지원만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따뜻한 위로와 공감만으로도 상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힘든 상황을 가볍게 여기거나 우리 때는 더 힘들었다는 식의 반응을 보이면 상대는 위로를 받기는커녕 오히려 상처를 입을 수 있습니다. 한 심리 연구에 따르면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공감 능력이라고 합니다. 상대의 감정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보이면 관계가 더욱 돈독해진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베푸는 것은 돈이 아니라 마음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베풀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품격 있는 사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따뜻한 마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베푸는 삶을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품격을 갖춘 노년의 모습입니다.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기부나 봉사활동을 하는 노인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행복한 삶을 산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나누는 삶이야말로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을 만드는 길입니다. 이제부터라도 스스로를 돌아보고 젊은 세대와 조화를 이루며 건강한 인간관계를 맺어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다른 사람의 약점을 들추고 칭찬에 인색하게 구는 행동입니다. 어느 날 영희 씨는 친구들과 함께 식사를 하던 중 후배 한 명이 새로 들어온 카페 주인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 카페 사장님, 요즘 장사가 잘 안 된다고 하더라고. 그러자 한 친구가 말을 보탰습니다. 맞아, 나도 가봤는데 서비스가 별로였어. 주문도 늦고 커피 맛도 별로던데. 영애 씨도 고개를 끄덕이며 말을 이었습니다. 거기 직원들도 좀 불친절하더라고. 내가 갔을 때도 말이야.
영희 씨는 자신이 겪은 경험을 이야기하며 그 카페의 문제점을 하나하나 짚어 나갔습니다. 하지만 옆에서 듣고 있던 은희 씨는 살짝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근데 우리 이렇게 남의 흉만 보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 말을 듣고 영희 씨는 순간 멈칫하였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타인의 실수나 부족한 점을 지적하는데 익숙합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남을 비판하는 습관이 들면 어느새 부정적인 사람이 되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좋은 말 한마디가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고 반대로 나쁜 말 한마디가 관계를 멀어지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서도 부정적인 말보다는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는 사람이 더 존경받고 사랑받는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항상 타인에게 칭찬을 아끼지 않고 좋은 점을 발견하려 노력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자신과 다르다고 편을 가르며 편견과 선입견을 갖는 것입니다. 어느 날 영희 씨는 동네에서 열린 독서 모임에 나갔습니다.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 책을 읽고 토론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대화가 진행되는 동안 한 젊은 참가자가 자신의 의견을 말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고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특히 현대사회에서 개인주의적인 삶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자 영애 씨는 살짝 미간을 찌푸리며 말했습니다. 아휴, 요즘 애들은 너무 자기 생각만 해요. 우리 때는 공동체가 더 중요했어요. 그런 개인주의적인 태도는 좋지 않아요. 그러자 젊은 참가자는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후로는 말을 아끼는 듯 보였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가치관과 다른 의견을 들으면 본능적으로 거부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더욱 열린 마음을 가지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개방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들이 노년에도 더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며 행복한 삶을 산다고 합니다. 반면 편견과 선입견이 강한 사람들은 점점 사회적으로 고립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사람의 마음은 물과 같아서 고이면 썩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열린 마음을 가지고 변화하는 세상을 받아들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지혜로운 삶이 아닐까요? 여섯 번째, 늙었다고 자신의 외모를 방치하고 가꾸지 않는 것입니다. 며칠 후 영희 씨는 오랜만에 거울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예전에는 꾸준히 화장도 하고 옷도 신경 써서 입었지만 요즘은 점점 외모에 신경 쓰는 것이 귀찮아지고 있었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꾸밈이 필요하겠어. 이렇게 생각하며 편한 옷만 입고 다녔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은희 씨가 밝은 표정으로 다가와 말했습니다. 영희야, 우리 같이 미용실 가자. 머리도 좀 정리하고 예쁜 옷도 입고 다니면 기분이 달라질 거야. 영희 씨는 처음에는 시큰둥했지만 은희 씨의 권유에 못 이겨 함께 미용실에 갔습니다. 그리고 깔끔하게 정리된 머리를 보니 스스로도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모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가꾸는 것은 단순히 외적인 변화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이기도 합니다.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자신을 꾸준히 가꾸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더 높은 자존감을 유지하며 심리적으로도 긍정적인 영향을 받는다고 합니다. 외모는 그 사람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잘생기고 예쁜 것을 떠나 나이가 들어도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가꾸는 태도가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영희 씨는 여러 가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좋은 어른이 되고 싶었는데 혹시 나도 모르게 주변 사람들에게 부담을 준 건 아닐까? 돌이켜보니 젊은 사람들에게 지나치게 가르치려 들기도 했고 대화할 때마다 자신의 경험을 강조하며 이야기의 중심에 서려 했던 것 같았습니다. 어려운 사람을 공감하기보다는 내가 더 힘들었다고 말하며 쉽게 넘겼고 남의 약점을 들추거나 비판적인 말을 하는 것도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또한 자신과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에게 마음을 열기보다 본인의 생각이 옳다고 주장했던 순간들도 떠올랐습니다. 거울을 보니 깔끔하게 정리된 머리와 단정한 옷차림 속에서 오랜만에 환하게 웃고 있는 자신이 보였습니다. 그래, 앞으로는 좀 더 품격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어. 사람이 늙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품격을 잃는 것은 선택의 문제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성숙한 태도를 가지려 노력해야 합니다. 앞선 내용을 다시 요약하면 첫째, 젊은 사람들에게 지나치게 가르치려 하지 말고 그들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조언이 필요할 때는 강요가 아니라 부드러운 방식으로 전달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대화에서 자신의 이야기만 하기보다는 상대의 말을 충분히 듣고 공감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진정한 소통은 나누는 것입니다. 셋째, 베풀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반드시 물질적인 것이 아니더라도 따뜻한 말 한마디와 작은 배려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넷째, 다른 사람의 약점을 들추고 험담하는 대신 칭찬을 아끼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좋은 말은 좋은 관계를 만듭니다. 다섯째, 편견과 선입견을 내려놓고 열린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상은 변하고 있고 다양한 가치관이 존재함을 인정하는 것이야말로 지혜로운 태도입니다. 마지막으로 외모를 가꾸는 것은 자신을 존중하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단정한 옷차림과 스스로를 돌보는 태도는 자신감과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그날 이후 영희 씨는 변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손주들의 이야기를 조용히 들어주었고 친구들과의 대화에서도 자신의 경험만 강조하기보다는 상대의 말을 더 경청하려 노력하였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고 부정적인 이야기보다는 긍정적인 이야기를 더 많이 하기로 하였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품격을 잃지 않는 삶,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노후의 아름다움입니다. 오늘은 60대 이후 반드시 피해야 할 추한 행동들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나요? 댓글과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다음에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